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말씀 앞으로 나아가는 이 시간 나의 영원하신 기업이 되시고 삶의 주인 되시는 주님과 동행하는 복을 풍성히 누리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과 동행하며 주님만 바라보며 가야 함에도 우리의 약함과 죄로 인하여 좌로나 우로 치우치는 연약함이 있음을 고백합니다. 주님께서 붙잡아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주님과 더 가까이 함으로 험한 길을 가는 인생의 여정 속에서도 믿음으로 나아갈 때 승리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말씀을 통하여 주님의 뜻을 알게 하시고 주님의 뜻이 우리의 삶 속에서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주님과 동행하며 주님의 성품을 닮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옵소서. 이 시간 주님 앞에 나올 때 귀한 예물 주님 앞에 드립니다. 드린 감사의 예물을 주님 받아주시옵고 간절한 기도의 제목과 간구를 들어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상, 찬송가 사백삼십팔 장입니다. 찬송가 사백삼십팔 장 내 영혼이 은총 입어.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중한 죄짐 벗고 보니 슬픔 많은 이 세상 또 천국으로 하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주의 얼굴 뵙기 전에 멀리 뵈던 하늘나라 내 맘속에 이루시니 날로 날로 가깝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높은 산이 거친 들이 초막이나 근거리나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 내 영혼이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중한 죄짐 벗고 보니 슬픔 많은 이 세상 또 천국으로 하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높은 산이 높은 산이 거친 들이 초막이나 근거리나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십칠 장 이십팔 절에서 삼십삼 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백이십오 면입니다. 누가복음 십칠 장 이십팔 절에서 삼십삼 절 말씀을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또 롯의 때와 같으리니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사고 팔고 심고 집을 짓더니 롯이 소돔에서 나가던 날에 하늘로부터 불과 유황이 비오듯 하여 그들을 멸망시켰느니라. 인자가 나타나는 날에도 이러하리라. 그날에 만일 사람이 지붕 위에 있고 그의 세간이 그 집안에 있으면 그것을 가지러 내려가지 말 것이요 밭에 있는 자도 그와 같이 뒤로 돌이키지 말 것이니라. 롯의 처를 기억하라. 무릇 자기 목숨을 보존하고자 하는 자는 잃을 것이요 잃는 자는 살리리라. 아멘. 오늘 하루도 그리스도 예수의 성품을 닮아가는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도마뱀은 꼬리를 잡히면 그 꼬리를 끊고 도망을 칩니다. 잘려져 나간 꼬리는 얼마 동안 살아있는 것처럼 튀어올라 도마뱀을 잡으려는 그 동물이 잘려진 꼬리에 신경을 쓰고 있는 사이에 도마뱀은 살그머니 도망을 칩니다. 잘라버려진, 잘라버려진 그지 않으면, 이것 꼬리를 잘라버리지 않으면 부지불식간에 다가오는 재앙을 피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때로는 우리가 만났던 사람과 헤어지는 것처럼 아픈 것도 없을 것입니다. 또한 첫 직장을 퇴사하는 것처럼 큰 좌절감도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미련이 남아서 뒤를 돌아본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과거의 일을 훌훌 털어버리지 않으면 고통에서 벗어날 수 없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께서는 기억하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경을 읽고 배우는 모든 자에게 이것을 꼭 기억하라고 명령하고 계십니다. 기억하라는 말은 잊지 말고 마음속에 품고 계속해서 떠올리며 교훈을 삼으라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무엇을 그렇게 해야 하는가 하면 롯의 아내를 잊지 말고 마음속에 품고 계속 떠올리며 어떤 일의 교훈을 삼으라는 것입니다. 구약 성경에 보면 롯은 소돔이라는 땅에 살고 있었습니다. 이것은 이곳은 하나님의 심판으로 불과 유황으로 멸망을 받은 땅입니다. 롯의 아내를 기억하라는 말씀은 바로 롯이 그의 아내와 두 딸과 함께 소돔에 있을 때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기 직전에 일어난 사건과 관련이 있습니다. 롯이 소돔에 살 때 소돔은 온갖 죄악으로 가득 찼습니다. 타락의 극치가 이른 사람들의 모습이 성경에 그려져 있듯 하나님께서는 정하신 때에 그 땅을 심판하시기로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그곳에 살고 있도 하나님을 믿고 있는 롯과 그의 가족들을 함께 그 멸망당한 것을 기뻐하지 않으시고 롯과 그의 가족들을 살리기 위해서 천사들을 보내어 경고하시며 그곳에서 건져내시려고 합니다. 거기에 대한 자세한 내용이 창세기 십구 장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창세기 십구 장 말씀을 보면 긴박한 상황에 놓여 있는 롯을 보게 됩니다. 왜냐하면 그는 곧 임박한 하나님의 그 심판과 멸망 앞에 놓여 있기 때문입니다. 비록 내용을 보면 정말로 경악할 만큼 충격적인 내용이지만은 하나님께서는 롯과 그의 가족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그들에게 경고하며 나가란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이런 롯을 불쌍히 여기셔서 은혜를 베푸셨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뿐만 아니라 그에게 속한 모든 이들에게도 함께 은혜를 베푸시고 임박한 진노를 피할 기회를 주십니다. 그러나 그들은 하나님께서 주신 호의와 은혜를 무시하며 농담으로 여기며 그곳에 남아있던 자들은 멸망을 당하여 이 땅에서 사라지게 됩니다. 여기에서 함께 소돔에 살고 있던 사람들을 그 모습을 보면 몇 가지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먼저는 경고하심에 대해 전혀 알지도 못한 뿐만 아니라 무관심한 자들이 있었습니다. 또한 경고를 들었지만은 농담으로 우습게 여기며 무시한 자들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경고를 듣고 믿었지만은 그 믿음은 잠시뿐 의심과 불신으로 변질되어 멸망에 빠진 자도 있었습니다. 롯의 아내가 어떻습니까? 롯의 아내가 바로 이 세 번째 경우에 해당됩니다. 하나님께서는 롯과 그의 가족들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는 한량 없으며 긍휼이 넘쳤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자비를 더하셨습니다. 어떤 자비를 더하셨습니까? 먼저 그곳에서 구원하셨습니다. 두 번째는 이들을 친히 천사를 통하여 이끌어내 주셨습니다. 창세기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서는 기어이 천사를 통하여서 롯과 그 두 딸과 아내를 밖으로 끌어냅니다. 그리고 몇 가지를 말씀하고 계십니다. 먼저는 그곳에서 도망치라는 것입니다. 멸망에서 도망하라는 것입니다. 심판에서 떠나야 되는 것입니다. 이 말은 주님께서 우리를 십자가를 통하여 구원하신 후에 죄에서 도망하라고, 너를 멸망시킬 것에서 떠나라는 의미와 같은 것입니다. 너를 파멸에 빠질 것들에서 속히 도망하여서 생명을 보존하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돌아보거나 들에 머물지 말라는 것입니다. 뒤를 돌아보지 말라는 것입니다. 머물지 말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심판을 믿지 않거나 여전히 소돔에서의 삶을 사랑하여 동경하며 하나님의 구원을 욕되게 하는 일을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산으로 도망하여 멸망함을 에서 벗어나라라고 권면하고 계십니다. 이렇게 멸망의 때를 지난 것이 그들에게는 유익이 되어야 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에게 유익이 되지 못하며 이 가족에게 비참한 일이 발생하게 됩니다.
이러한 명령을 받은 후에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성경은 분명히 기록하고 있습니다. 롯의 아내는 뒤를 돌아보았으므로 소금 기둥이 되었습니다. 분명 천사들은 뒤를 돌아보거나 머물지 말라고 명령하였습니다. 그런데 롯의 아내는 뒤를 돌아본 것입니다. 하나님의 경고를 받고 믿고 천사에게 이끌려 성을 떠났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녀는 하나님의 말씀에 완전히 신뢰하지 않았습니다. 의심과 불신의 마음과 더불어 하나님의 명령에 불순종하여 자신의 욕망을 따라 뒤를 돌아본 것입니다. 그녀의 마음은 멸망당해 마땅한 소돔의 죄악을 여전히 그리워하며 사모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자신이 두고 온 모든 것에 대한 사랑과 애정을 버리지 않은 것입니다. 그녀는 여전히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는 것에 대하여 마음을 두었고 그것을 그리워하며 호감과 관심을 마음에 둔 것입니다. 예수님은 누구든지 손에 쟁기를 잡고 뒤를 돌아보는 사람은 하나님 나라에 합당하지 않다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을 비유로서 경고로 주어진 말씀인데 손에 쟁기를 잡고 뒤를 돌아보는 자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손에 쟁기를 잡았다는 것은 일을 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쟁기는 밭에서 사용하는 도구로 밭을 고르게 하며 고랑을 만드는 도구입니다. 이 사람은 밭을 간다고 하면서 갈아야 될 밭을 보지 않고 뒤를 돌아보았습니다. 계속해서 뒤를 보는 이 사람의 관심은 뒤에 있는 것입니다. 무엇인가 이 사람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고 마음은 다른 곳에 가 있다는 것입니다. 롯의 아내가 관심을 가졌던 것이 무엇입니까? 오늘 말씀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날에 지붕 위에 있는 사람은 자기 물건들이 집안에 있더라도 그것을 꺼내려고 내려가지 말아라. 또한 들에 있는 사람도 집으로 돌아가지 말라라고 합니다. 유대인에게 있어 지붕은 휴식의 장소이며 명상의 장소였습니다. 만약 지붕 위에서 쉬거나 명상하고 있을 때 그날의 상황이 닥치면 아무리 금전적인 가치가 있는 물건들이 집안에 있다 할지라도 다시 내려가지 말라고 경고하는 것입니다. 들에 있던 자도 집으로 돌아가지 말라고 명령하는 것입니다. 롯의 아내는 하나님의 경고를 기억해야 했습니다. 지금 심판이 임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롯의 아내는 세속적인 재물이나 이 세상에 속한 것들에 대한 자신의 집착을 버리지 못했습니다. 우리는 롯의 아내의 사건을 통해서 기억하라는 명령을 받고 있습니다. 그녀는 롯과 함께 소돔을 나왔지만은 끝내 온전히 구원에 이르지 못하였습니다. 주님께서 롯의 처를 기억하라는 말은 바로 이와 같이 하나님의 명령을 어기고 하나님의 경고를 온전히 끝까지 못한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의심과 불신의 마음으로 그 마음이 믿음에서 떠나 멸망당하여 마땅한 죄악을 끝내 끊지 못한 자에 대한 경고를 오늘 우리에게도 주시는 것입니다. 롯의 아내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한 것처럼 느꼈지만은 결국은 끝내 소금 기둥으로 변하고 말았습니다. 롯과 그의 가족들은 하나님의 은혜로 심판에서 벗어나 죽음을 피할 수는 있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자비와 은혜였습니다. 그러나 롯의 아내는 그 하나님의 자비와 은혜가 헛된 것이 되었습니다. 옛날이나 지금이나 사람들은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기에 바쁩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경고를 무시하여 이 세상에 영원할 것을 생각하지 못하고 살아갈 때가 있습니다. 하늘의 복을 생각하기보다는 이 땅의 복을 얻기 위해 재물을 섬기며 경배하며 나아갑니다. 노아의 시대의 사람들이나 롯의 시대의 사람들, 그리고 롯의 처의 모든 세상에 속한 생활을 영위하는 가운데 생명의 풍요를 누리고자 하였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그것을 얻고자 하는 세속적인 욕구 때문에 오히려 자신의 생명을 잃어버렸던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누구든지 자기 목숨을 보존하려고 애쓰는 사람들은 잃을 것이요 목숨을 잃는 사람은 보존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십이 장에도 기록된 어리석은 부자는 그 큰 곡간을 짓고 곡식을 쌓아놓고 기뻐했지만 그날 밤에 주님께서 부르심으로 인하여 목숨도 빼앗기고 아무것도 누릴 수 없었던 것을 우리는 잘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때를 분별해야 되는 것입니다. 특별히 마지막 때에 사는 그리스도인들은 깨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재림은 갑작스럽게 임할 것입니다. 그때는 하나는 데려감을 얻고 하나는 버려둠을 당합니다. 데려감을 얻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게 되지만 버려둠을 당한 자는 하나님의 영원한 심판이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하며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므로 롯의 아내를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세상의 것을 사모하다가 버렸던 바 된 이 롯의 아내를 기억해야 되는 것입니다. 세상의 것만을 사랑한다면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길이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의 은혜로 부르심을 받은 자입니다. 그러므로 롯의 아내처럼 이 땅의 것을 사모하거나 세상의 것에 미련을 보고 뒤돌아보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 한 분만을 사모하며 바라보며 나아가는 그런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오늘 하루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주어진 은혜를 기억함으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을 기쁨으로 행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이 주신 은혜를 기억하며 말씀을 따라 살아가야 함에도 좌로나 우로 치우치는 우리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두 마음을 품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갈 수 있도록 오늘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성령의 도우심을 간구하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주님의 성품 과단성을 기억하고 주님의 성품을 닮아가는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뜻과 방법을 구하게 하시고 옳고 선한 일에 주님이 주신 지혜와 믿음으로 끝까지 나아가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이 시간 간절히 기도하며 나갑니다. 주님께서 들으시고 응답하시고 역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 주시는 능력으로 날마다 날마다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들은 말씀을 기억하면서 오늘 우리가 뒤돌아보지 않고 주님만 바라보게 하옵소서. 우리 교회가 주님 오실 때까지 생명을 살리는 일에 힘쓰게 하옵소서. 이 땅이 마지막 때에 심판이 있음을 깨달아 알게 하옵소서. 우리 이 시간 주님의 이름을 간절히 부르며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주여!